네, 화면을 이제 렌더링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다 세팅은 해놨을 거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카메라를 확인해야 될 건 렌더링 걸 카메라 이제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판넬, 이게 뭐 여러 개의 카메라가 있는 경우 확실하게 렌더링 걸 카메라를 선택해 주시고요. 렌더에서 그리고 나서 요 아이콘을 켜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액티브, 그러니까 렌더링 걸 영역을 정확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네, 요거 두 개를 체크. 네, 이렇게 해서 렌더링 걸 영역 확인하시고요. 다음은 렌더 세팅을 오픈하세요. 렌더 세팅을 오픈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마스터 레이어, 그 다음에 아놀드 렌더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게 저장되는 경로인데요. D에 마이피씨 컴, 또 이런 식으로 이상한 곳에 지금 정리가 되, 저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작업을 하실 때는, 렌더링 작업하실 때는 반드시 파일에 세트 프로젝트를 해 주셔야 돼요. 해서 여러분이 현재 작업하고 있는 자신의 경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경로를 선택하고 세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시다시피 D에 이공이일 마야 프로젝트 이미지라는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File name, file name은 지금 안 정해졌으니까 없겠죠? 그럼 다시 씬 번호를 적어줍니다. 이렇게 씬 일이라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포맷은 뭐 피엔지나 피엔지로 하겠습니다. 피엔지로 하시고요. 그 다음 쭉 내려서는 건들 거 없어요. 쭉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name ext가 아니라 name sharp ext로 해줍니다. 그러면 보시다시피 씬 점 공공공일부터 공공공일공까지 렌더링을 건다는 지금 이제 네, 상황이고요. 이 프레임 패딩은 연번 수를 말해요. 연번 수가 네 자리로 할 거냐, 세 자리로 할 거냐, 두 자리로 할 거냐, 네, 이렇게 할 거냐. 근데 일반적으로 네 자리를 제일 많이 써줍니다. 그리고 렌더링 걸 영역, 그러니까 여러분이 애니메이션 되어 있는 영역, 스타트 프레임 그리고 엔드 프레임, 또는 중간에 내가 다시 렌더링을 걸어야 되는 경우에는 또 여기서도 start frame, end frame 정해주시면 돼요. 일단 일에서 십까지 걸 겁니다. 그리고 renderable camera는 카메라가 여러, 여러 개인 경우에 여기서 선택해 주셔야 돼요. Perspective, 그 다음에 알파 채널은 끕니다. 안 쓸 거니까. 그리고 프리셋은 오사공 아니죠. 뭐죠? 에이치디 칠백이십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이 상태로 이제 렌더링을 걸 거고요. 그럼 이제 렌더링을 이제 싱글 프레임이 아니라 여러 장을 걸어야 되니까 렌더링을 넘어오시고요. 렌더에 렌더 시퀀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렌더 시퀀스. 자, 보이시죠? Current camera perspective 체크되어 있는지. 네, 요거 다, 요거는 사실 뭐 건들 건 없고요. 자, 그래서 렌더 시퀀스 눌러줍니다. 그러면 네, 렌더링을 건 화면이 뜰 텐데요. 잠시만요. 지금 화면 이동이 안 되네요. 어, 지금 전체 화면이 아니어서 어쨌든 render view가 뜰 거예요, 옆에. 그래서 이게 렌더링을 네, 거는 장면이 나올 겁니다. 음. 보시다시피 여기 아래에도 숫자로 나타납니다. 공공의 씬 지금 세 번째 장 다 걸었다. 그리고 또 내려오면 네, 네 번째 장 걸고 있다. 잠깐 그리고 아래 보면 이렇게 네, 얼마만큼 걸었는지 퍼센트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render view가 한번 걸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동할 수가 없어서 그런데 일단은 지금 render view는 왼쪽에 있어요. 다 끝나는 순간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이제 렌더링을 거는 중간에 내가 렌더링을 멈춰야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네, 그럼 바로 이에스씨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에스씨. 어, 어, 잠시만요. 아, 여기 포즈 버튼이 있는데 지금 일단은 지금 안 눌러져서 지금 이렇게 화면을 볼 수가 없어서요. 어, 어, 여기서는 이에스씨가 안 되네. 자, 일단은 볼게요. 계속. 자, 그래서 여덟 장 걸었고요. 아홉 장 걸고 있고요. 네, 마지막 열 장째 렌더링 걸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쪽으로 <laughs> 옮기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옮겨지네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렌더링이 걸렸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근데 이게 끝난 걸 어디에서 알 수 있느냐? 그러면 아까처럼 여러분 경로로 가셔야겠죠.
어, D에 가보시면 지금 아까 렌더링 건 경로가 마야 프로젝트라는 경로였죠. 네. D에 마야 프로젝트 보면 이미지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프로젝트 폴더를 했기 때문에 프로젝트 폴더 안에 여러 가지 뭐 그거 중에 여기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미지라는 곳에 가면 보시다시피 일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걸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렌더링을 거시면 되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런 거예요. 잠시만요. 네, 그러면 다시 렌더에서 렌더 시퀀스, 이 화면이 나와 있다면 여기서 바로 렌더에 렌더 시퀀스 하셔도 돼요. 하시면 걸 거예요, 렌더링을. 어디서부터? 네, 지금 이제 아까 내가 씬 이라고 고쳐줬고요. 일 번부터 걸고 있습니다. 근데 거는데 내가 렌더링 멈춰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그러면은 얘를, 이 view를 활성해주고 이에스씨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스톱을 해요. 자, 그러면 스톱을 하면 이제 뭐가, 뭐가 문제가 되는지 잠깐만 볼게요. 자, 여기 씬 일 번, 씬 이 번 쭉쭉 왔고, 그 다음에 씬 이제 이 번에 일 걸었고요. 씬 이에 얘는 어떻게 됐죠? 중간에 걸다가 말았죠. 그쵸? 그래서 걸다가 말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럼 다시 내가 그 다음번에 렌더링을 걸 거다. 그럼 일 번은 멀쩡하고 요렇다. 이러면 이 렌더 세팅 가서 스타트 프레임을 뭘로 바꿔줘요? 네. 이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다시피 이 번부터 걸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렌더링 걸 때 이 렌더 세팅을 항상 열어놓고 작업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이 렌더링을 걸고, 어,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렌더링 걸어놓고 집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 아마 다른 학년이 와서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냥 마야 멈추고 다시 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여러분 작업은 어디서 멈춰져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렌더링이 다 잘 끝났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런 거 주의하셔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렌더 세팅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이미지를 동영상 강의에 같이 첨부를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렌더, 렌더 세팅 할 때 반드시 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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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들은 확인하고 렌더링 걸어야 된다라는 거 유의하면서 렌더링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